예, 조립제법과 관련해가지고 좀 간단한 팁을 좀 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우리 조립제법을 보면 상황이 이런 거죠. 어떤 이런 식이 있다. 그때 이 식을 x-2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해라. 이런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뭐 엄청난 아이디어라기보다는 시간을 조금 단축할 수 있는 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자, Q를 찾아야겠죠, 먼저. Q는 1차식입니다. 그죠? 그건 동의하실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Q가 어떤 식일 것이냐. 우리가 가장 먼저 따져야 되는 건 2차항의 계수다. 좌변은 뭡니까? 1. 우변도 1이어야겠죠? 그러면 X가 와야 될 거고요. 그 다음은 1차항 계수를 봅니다. 마이너스 4죠. 그런데 1차항을 보면 지금 마이너스 2가 이미 있죠? 그러면 추가로 와야 될 게 뭐다? 마이너스 2다. 그래서 마이너스 2가 됩니다. 나머지야 뭐 마이너스 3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죠. 이 과정을 거쳐서 제가 지금은 뭐 설명을 하느라 좀 오래 걸렸지만 빠르게 조립제법을 쓰는 것보다 조금은 빠르게 계산을 할 수가 있다 라는 거를 한번 예시를 통해서 보여드릴게요. 너무 쉬우면 그러니까 한 4차식을 해보죠. 4차식 x 4제곱 빼기 3 x의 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4는 x 더하기 1에 q 더하기 r. 자, q 3차항 1이겠죠? 자, 이거랑 이거의 3차항을 비교해보면 좌변은 0, 우변도 0이어야 되니까 빼기 x제곱. 좌변의 x제곱의 계수는 마이너스 3. 지금 현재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빼기 2x가 되겠네요. 그리고 마지막 1창 플러스 2, 지금 마이너스 2니까 플러스 4. 상수항이 딱 맞았네요. 플러스 0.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고 적느라, 이 중간 과정들을 적느라 이렇게 됐지만, 이거를 이 과정을 없이 적게 된다면 조립제법보다 그 계산의 속도를 조금은 더 빠르게 할 수 있다. 야, 이게 무슨 의미냐? 뭐 이거 큰 차이가 있겠니? 라고 할 수 있지만 해보시면 됩니다. 해보세요. 저를 믿고 해보십시오. 이런 관점으로 식을 보는 것, 그러니까 이러한 사소한 것 하나하나가 시간을 줄이고요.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문제를 풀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어려운 문제를 풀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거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사소한 거를 하나씩 좀 교정해 나가면, 뭐 물론 조립제법이 틀렸다는 건 아니죠. 당연히 틀린 거 아니고 좋은 방법이지만 조금 더 절약할 수 있는 방법, 이런 것들이 있다. 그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하면서 풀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을 조금은 이뤄낼 수 있을 겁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